여러분, 애기가 자연의 부름을 받고 볼일을 봤어요. 기저귀를 가는데 어떤 게 편한지 한번 봐보세요. 그래 애기야. 기저귀 갈아줄게. 그래, 잘하네. 애기야 똥 쌌어? 어이구 그래. 어이구 그래. 어이구 잘 쌌네. 근데 아빠가 허리가 아프네. 아우 무릎이야. 어떤 게 편해 보이세요? 아기를 놓고 이제 집에 올 때가 되었는데 내일 모레 오는데요. 살 게 진짜 많네요. 근데 오늘 온 거는 기저귀 교환대입니다. 엄마들이 애기 기저귀를 많이 갈아주잖아요. 근데 일단 저걸 하려면 땅바닥에서 하면 힘드니까 집에는 작업대가 보통 없잖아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우리 식탁인데 저기다 물건을 바로 올리면 지저분하잖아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도 보시고 이제 활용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유튜브를 하겠다는 의지. 좋은 작업대가 만들어졌죠? 오, 이게 무게가 이게 제법 되네요. 먼저 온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런 판때기가 하나 왔어요. 비닐은 벗기지 말고 상판천 사이에 넣어주세요. 절대 버리지 말아요. 버리고 싶게 생겼는데 버리지 말아요. 그 다음에는 예쁘게 펼쳐보면 낱개로 이렇게 비닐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이제 서로 쇠끼리 부딪히면은 물건이 이제 기스나고 그럴까봐 비닐 포장이 진짜 잘 되어 있네요. 덕분에 뜯기가 많이 좀 귀찮습니다. 보시면은 설명서가 잘 있고요. 뭐뭐가 있냐면 이렇게 긴 거 세트 두 개. 이거 보면 A, B, C, D 표시가 다 돼 있거든요. 펼쳐주세요. 요 밑에 이제 바퀴를 끼우시면 돼요. 아, 그리고 내가 저 위에서 하려고 했는데. 자, 여러분 이제 모든 세팅이 됐어요. 아까 제가 설치한 작업대입니다. 이제 서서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리뷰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무거운 뭐 책상 같은 거 살 필요 없어요. 아까 A, B가 있던 것을 여기 이제 꼽아요. 오케이. 여기 보면 구멍이 3개인데 높이 조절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한 세트 끝. 자, 이게 2번이에요. 그다음 마찬가지로 여기도 오케이. 두 개가 됐어요. 이 두 개를 세운 다음에 긴 봉, 짧은 봉이 있는데 이 두 개가 봉인데 밑에는 이 길이가 틀려요. 위에가 짧죠? 요 보면은 볼트 홀이 있거든요. 아까 나사가 있었잖아요. 그 나사를 이용해 가지고 나사를 놓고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여기 올라와 있잖아요. 이 내려가 있고. 그러니까 올라온 쪽에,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온 쪽에 이 봉이 짧은 거예요. 아까 두 개 중에 짧은 거. 밑에 거에는 이렇게 긴 봉. 세우고 세우고. 아, 여기가 약간 어렵네. 이 천을 빠뜨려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여기가 좀 약간 난해한데요. 좀 약간 잡으면서 해야 돼요. 반대편에도 이걸 꼽아 가지고 요런 거는 좀 세게 쪼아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만약에 혹시나 나사가 풀리면은 갑자기 애기가 위에서 이렇게 엄마가 기저귀를 갈고 있는데 툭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볼트, 너트 이렇게 쪼이는 거는 튼튼하게 조여줍니다. 손으로 대충 하지 말고 이렇게 나사 있죠? 이런 거를 우차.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인 틀이 세워졌잖아요. 이제 틀이 세워졌죠. 이제 상판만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도 붙여져 있어요. A, B, C, D. 각 짝에 맞는 거를 삽입을 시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상판도 비닐을 다 제거했고요. A, B, C, D 이런 표시가 다 돼 있거든요. 자, 이제 자기 자리에 맞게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핀이 있으니까요. 가운데를 누르면 이게 쏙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넣을 때, 최종으로 넣을 때는 여기를 구부려 가지고 이것을 잠깐 이렇게 모으셔 가지고요. 뒤에 핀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 가지고 이렇게 쏙 들어가요. 여기 보이는 핀들이 완전히 나와야 됩니다. 그래 완전히 결착이 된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끝나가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판때기 있죠? 판때기를 끼워주는 거예요. 지퍼를 열어서 넣는 거네요. 애기가 이제 밑에 있어야 되니까 이게 없으면 쭉 꺼지니까요. 넣고 지퍼 닫고, 옆에 날개 이제 뭐 기저귀 등등 그런 걸 넣을 수 있겠죠? 이제 반대쪽에도 이렇게. 자, 이제 밑에 보면은 쫙 당겨 가지고 딱 고정. 이제 다 됐거든요. 이제 저기는 이제 기저귀 같은 걸 넣으면 되고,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아들이 올라오겠죠? 보호자 없이 절대로 아이를 혼자 두지 마세요. 벨트를 몸에 맞게, 요 보면 벨트가 있죠? 벨트를 이제 아기를 올려놓고 딱 묶은 다음에 기저귀를 갈아 주십시오. 이제 애기 키도 볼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디테일까지 신경을 쓴 게 이게 브레이크 바퀴거든요. 이제 애기를 올려놓고 바퀴 이제 혼자 굴러가면 안 되니까 작동시키는 방법은 지금 풀린 상태예요. 바퀴가 돌죠. 쭉 내리면 돌질 안 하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애기를 올리고서는 브레이크를 다 거시고 애기를 이제 기저귀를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돌고 애기를 올렸을 땐 이렇게 내리고, 애기 두는 곳 밑에 저거는 뭐 이제 두셔도 될, 뭔가를 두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밑에 하부가 잘 지지대라고 하는 지지대인 것 같아요. 천의 역할은 움직이지 말라고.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리뷰가 끝났고요. 사랑하는 아가를 이제 기저귀를 갈기 위해서 엄마들이 편하게 여기서 이제 기저귀를 갈아줄 수 있겠죠. 가격은 얼마 안 하더라고요. 4, 5만 원이었나? 4, 5만 원이었나? 제가 정확하게 이제 영상에는 첨부할 테니, 이제 뭐 이케아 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품이지만 철로 되어서 아주 튼튼하고, 그리고 또 더 좋은 건 바퀴가 있잖아요. 여기저기 옮겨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쓰지 않을 때는 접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접어서 한 켠에 세워두고서 한 켠에 세워둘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사용하지 않을 때 이렇게 고정되는 부분을 딱 접어주고, 하부에 벨트를 풀고, 그리고 이것도 빼야 되네. 이렇게 접어서 한 켠에 보관하시면 돼요. 아주 good이요. 막간을 이용해서 영어 한번 배워볼까요? Hit the like button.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